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자, 이번에는 골뱅이 무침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골뱅이 무침이지요. 골뱅이 무침. 요거는 제가 홍어회 사다가 거기다가 양념에다 같이 무친 거예요. 먹다 보면 홍어회도 <laughs> 나올 수가 있어요. 네네. 자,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골뱅이 무침 먹방. 자, 이것은 뭐 사실 그 술안주로 좋다고 이미 알려져 있는 건데, 쫀득쫀득, 새콤새콤, 야, 고소, 와, 야, 요런 걸 먹을 때면 맥주나 그 막걸리 뭐 이런 거 술이 좀 땡기기는 해요. 그렇지만 이제 술은 안 먹는 게 바람직하겠죠. 오이 같은 거로 하나 같이 묻혀서, 밤에 출출해가지고 뭐 먹을 거 있나 보다가 딱 저한테 발견된 골뱅이 되겠습니다. 골뱅이. 아, 여기 홍어회도 있네요. 홍어회. 이거 횡재, 아니 이런 횡재가. 홍어회도 맛있죠. 여러분들 다 좋아하실 거예요. 홍어회는. 홍어회는 새콤하게 씹히면서 쫀득쫀득하니 이거 말랑뼈 씹히는 맛이 또 일품이에요. 네. 야, 뭐 홍어회도 맛보고 골뱅이 무침도 맛보고. 아, 이렇게 하던가.
근데 이거 홍어회도 있어서 먹는데 확실히 홍어보다 골뱅이가 조금 뭐 맛의 차이는 뭐 각자 다르겠지만 그래도 제 입장에선 골뱅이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양념은 사실 홍어회 양념인데 홍어회가 또 여기 들어있고, 맥주가 땡겨도 이렇게 꾹 참고, 술은 몸에 해로운 거. 자, 알코올로 골뱅이 홍어회 예스. 약간 밥도 있으면 밥이랑 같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짭짤함 해가지고 이제 술을 드시는 분이면 저는 그냥 시방 안주빨만 세우고 있는 거, 안주빨. 아, 얼큰하네, 얼큰해. 양념이.
야, 사실 얼마 전까지 맥주를 좀 이렇게 좀 먹다 보니까 좀 질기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, 술을 끊자 그래가지고 아예 사오지 말라고 그랬어요. 지금 같아서 그냥 한 모금 쫙 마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맥주는 no, 골뱅이는 yes. 아니면 알코올 성분 자체가 몸속에 들어가면 이런 게 없어요. 이런 게요. 그러니까 유동 골뱅이는 캔 한 캔 지금 이렇게 해서 버무린 거예요. 양이 꽤 되는데요, 그래도. 이제 밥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데 약간 밥이랑 조금만 밥이 있어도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이게 좀 약간 짠 편이라서. 아니요. 그래도 골뱅이랑 섞어서 양념 많이 해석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좀 더 짜긴 짜요. 골뱅이만 먹으면 간이 맞는데, 같이 먹으면 쫀득쫀득, 골뱅이 맛. 골뱅이 향. 이상한 골뱅이 먹방이었습니다. 예. 간혹씩 들어있는 홍어회도 몇 가닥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세요.